반갑습니다. 대한전선 주가 전망 도와드릴 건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 얼굴 없는 가짜들의 영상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안에서 얼굴이 없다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결국 어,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이상의 거액의 회비를 요구하는 영상일 것입니다. 그런 영상들 조심하시고요. 세상에는 공짜가 없습니다. 자, 대한전선 주가 전망 도와드릴 건데요. 대한전선은 어, 지금 긴급하게 어, 사실 이제 전일 밤에 전일 밤에 이슈, 뉴스가 터졌어요. 유월 사일 오전 여덟 시 오십칠 분 대한전선 당진 해저 케이블 일 공장 가동 시작, 게임 체인저 도약이 되, 도약할 것이다. 대한전선은 충남 당진에 있는 해저 케이블 일 공장을 일 단계 건설을 완료하고 지난 삼 일 공장 가동식을 열었다고 사 일 발표, 발표했습니다. 어, 해저 케이블을 이렇게 이제 투, 공장 설비하고 투자를 하기 위해서 향후에 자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유상증자를 했던 게 어, 지난 몇 달 전에 일이었고, 그럼으로써 그게 선반영돼서 어느 정도 올랐던 게 사실입니다. 저는 최근에 대한전선에 대해서 만 오천 원과 만 육천팔백 원 사이에서는 일 차 지지를 할 확률이 매우 높다는 얘기를 드린 바 있습니다. 어, 사실상 이제 만 칠천 원 일 차 지지에서 한번 급 반등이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만 오천 원과 만 육천팔백 원 지지 라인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근거에 의해서, 그 근거는 어 최근에 이 종목이 갖고 있던 변동성이 평균적으로는 십오 퍼센트 내외였고, 그거에 의하면은 최근에 이제 예를 들어 만 구천 원 내외가 어 이 지점이었다면은 어 십오 퍼센트 내외. 근데 이제 지금 이거 시장이 안 좋으면서 살짝 내리는 거거든요. 그 시장이 안 좋다라는 건 뭐냐면은, 제가 이제 기존에 며칠 전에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은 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조정받기 시작한 구리 가격. 전일 특히 구리 가격이 이제 이게 제가 며칠 전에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대한전선 얘기하는데 왜 갑자기 구리 가격 얘기하냐. 대표적으로 지금 구리 가격 관련해서 오른 게 대한전선과 엘에스라는 종목입니다. 엘에스 종목도 지난, 지난 보시면은 이때 당시에 초전도체 관련주로 오르면서 어 이제 단순 테마주 형태로 오르다가 몇 달간 내렸다가 몇 달간 두, 이 개월간 횡보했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서너 달간 내리다가 이 개월간 횡보. 그 다음에 이 구, 구만 원과 구만 오천 원의 박스권 이 라인을 돌파하면서 엘에스가 굉장히 유의미한 상승이 나왔다고 판단됐었습니다. 그때 만약에 이월 달에 이 종목을 매수하신 분들은 굉장히 큰 수익이 났겠죠. 그래서 실제로 사실 엘에스 같은 경우는 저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제가 엘에스하고 엘에스 일렉트릭을 이월, 삼월, 사월 내내 특히 오월에도 엘에스를 매수하라는 얘기를 반복해서 했었습니다. 특히 엘에스일렉트릭은 에이아이와 전기차의 공통분모는 결국 전력 인프라가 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에이아이 그리고 전기차 그리고 뭐예요? 비트코인이 이천이십 년도 전후에서 가장 역사적인 한 획을 그은 기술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그거에는 반드시 전력이라는 공통분모가 필요하고, 어, 그러다 보면 이제 구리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고 전력의 전선에, 그쵸? 전선에 아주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게 이제 저는 이제 칠십 퍼센트 내외로 알고 있는데요. 구리가 구리가 오른다면은, 구리 가격이 오른다면 엘에스 같은 종목이 오른다 해서 십이만 원 내외에서 사월 내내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렇죠? 이월 달에도 계속 매수할, 하루도 한, 한 달 내내 매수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이십만 원 가까이 올랐는데요. 그럼 이게 과연 끝이냐? 오늘 십사만 구천구백 원을 그은 거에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대한전선 얘기하는데 왜 엘에스 얘기하냐 그럴 수 있는데요. 엘에스하고 대한전선은요, 어느 정도 선을, 궤를 같이 하는 그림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사실 삼성전자 같은 건 강세였지만 삼성전자는 어 이제 어 조금 상승세였지만 전선 관련주들이 구리 가격 하락으로 차익 실현과 함께 맞물리면서 좀 내렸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완전 끝이고 이게 이제 끝의 시발점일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은데요. 제가 계속 반복드리는데 저는 만 오천 원과 만 육천팔백 원 굉장히 중요하다. 이 시점에서 분산 투자하는 분들은 단기로 수익이 날 확률이 있고 만 구천 원에서 투자하는 사람들은 손실이 날 확률이 있다는 얘기를 지난 몇 주간 계속 반복했는데요. 제가 이제 어, 구리 가격이 하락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알루미늄으로 일부 대체 가능하기 때문에 구리의 장기적, 장기적 방향성은 여전히 낙관적이지만 칠레 광산 투자 가, 가이던스는 하향되고 있고, 다만 데이터 센터의 투기 수요가 자극하면은 라니냐와 함께 맞물리면서 구리 가격은 다시 반등하겠지만 알루미늄이 조금 더 강할 구간이다. 어, 나, 여전히 장기적으로는 낙관적인 방향이지만 구리보다는 알루미늄이 더 강해질 구간이다 해서 대신증권 리포트를 공유해드린 적이 있죠. 구리는 여전히 구조적 공급 부족 문제에 노출된 상태이기 때문에 어, 구리가 갑자기 이제 하락이 나오기에는 지금 어, 수요가 더 필요한 상황이에요. 특히 이제 전력이라는 거는 이제 좀 이렇게 보시면 좋겠어요. 오늘 이제 재밌는 얘기를 좀 도와드릴 건데, 자, 자세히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가장 좋을 만한 주식이 뭐냐? 저는 이제 향후에 십팔 개월, 그러니까 이제 육 개월, 육 개월로 나누면은 일 년 육 개월간 가장 좋아질 실적이 살아있을 종목을 사시는 게 좋다. 가령, 가령 이제 엔비디아, 여러분들 이제 이거 이제 케이비증권 리포트였는데, 마이크론과 마이크로소프트의 주가의 차이를 보면은, 물론 나중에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상당히 위로 올라오겠지만, 에이아이가 우리가 눈에 보이기 전에는 가장 필요한 거는 에이아이 인프라 투자입니다. 인프라는 건 무엇이냐면은 infrastructure, 이제 가, 가령 이제 여러분들 아파트를 지어요. 아파트를 지으면은 아파트에 들어가는 어떤 내부 내부 여러 가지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내부에 뭐 인테리어라든지 내부, 내부 커뮤니티 디자인 여러 가지 뭐 소프트웨어적인 측면도 있을 거지만 아파트 외부에 들어가는 하드웨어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아파트가 이제 어 뭐 인테리어가 사실 하드웨어죠. 외부에, 외부에서 봤을 때라든지 그 내부 안에서 어 우리가 화장실은 몇 개인지, 그죠? 뭐 이런 것들이 있을 건데, 그죠? 그러면은 아파트에 들어가는 어, infrastructure는 당연히 두산 인프라 코어, 코어라든지 두산 바켓, 그죠? 캐터필러 같은 굴삭기 관련주, 그죠? 뭐 이런 것들이 좋을 수 있는데, 우리가 에이아이라는 기본적으로 여기에 들어가는 인프라는 뭐냐면은 반도체와 전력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어 사실 자세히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어 그 엄청난 혁명, 혁명적 발명가라고 하면 누가 생각나십니까? 저는 이제 제임스 와트하고 어, 에디슨하고 이제 어, 스티브 잡스 정도 생각이 납니다. 물론 이제 근래에 들어서는 누굽니까? 샘 알트만하고 그리고 누구예요? 어, 테스, 테슬라, 테슬라 씨이오가 생각나죠. 그죠? 어, 테슬라, 이제 예전으로 들어가면 제임스 와트하고 에디슨, 스티브 잡스 다 공통점이 뭐냐면은 처음에 뭐 발명으로 시작했겠지만 발명보다는 사업가적 기질이 뛰어났다는 거죠. 스티브 잡스도 이제 발명만 하다가 사실상 애플에서 쫓아, 쫓, 쫓겨난 다음에 다시 애플로 복귀한 다음에는 애플을 사업성으로 상당히 이끌었고, 빌 게이츠 또한 사실 스티브 잡스가 빌 게이츠 굉장히 싫어했죠. 그렇죠? 어, 빌 게이츠는 막 자꾸 모든 기업을 다 인수, 인수해서 다 어, 최대한 독과점적으로 만드는 거에 어, 그쵸? 실력자였죠. 스티브 잡스가 그래서 빌 게이츠 상당히 싫어했습니다. 근데 그 여기서 보시면은 범용 기술이 하위 발명, 이제 생산성 혁명과 매출 급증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원천 기술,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에이아이라는 원천 기술이 있습니다. 이게 범용에서 플러스 범용 플러스 고급 아, 아, 기술로 이어지려면은, 그쵸? 압도적으로 세계, 세상에 어, 뭐 한 칠십 퍼센트 내외까지 뭐예요? 우리 삶을 침투한다면은, 그쵸? 시간과 뭐예요? 방금 얘기한 천재 사업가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샘 알트만의 역할이 피-, 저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라고 보이는데, 어, top-down 측면에서 지금은 에이아이는 닷컴 버블 당시 인터넷과 유사한 점, 유사한 점이 많습니다. 닷컴 버블의 대장주가 시스코였다면은 지금 에이아이도 인프라 투자 관련 기업이 어, 투자하는 게 좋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어, 지금 시스코 예를 들어 에이아이 버블이 육십 배 전후에서 P, 예상 피이알 육십 배 전후에서 버블이 터졌었습니다. 아이티 버블 때요. 그렇죠? 그, 그, 그 이후에 아이티 버블 이후에 우리나라에서 살아, 살아남은 주식이 네이버였고, 미국에서 살아남은 주식이 구글이고, 뭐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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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우리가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는 것처럼. 근데 지금 보시면은 엔비디아는요, 지금 사십 배 초반 수준입니다. 피피이알이. 근데 어 제가 알기로는 매출총이익, 매출총이익률이 엔비디아가 칠십팔 퍼센트인가 육십팔 퍼센트예요. 그 대단하다는 애플 또한 삼십팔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뿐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애플은 왜 주가가 괜찮고 엔비디아도 왜 오르고, 애플은요 주주 환원 정책이 상당히 높습니다. 에, 엔비디아의 열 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에, 엔비디아도 주주 환원 정책이 이제 나오고 그러면은 더 주가는 튼튼하게 올라갈 확률인데, 이제 뭐 사실 주식에 대해 잘 모르는 어떤 뭐 젊은 친구들이 엔비디아 이제 버블 아니야 막 그런 얘기를 몇, 몇 달 동안 계속 했었는데, 몇 달 동안 엔비디아는 계속 올랐습니다. 그렇죠? 지금, 지금 그러면 엔비디아 사냐? 저는 지금 엔비디아를 사기에는 사는 것보다 샘 알트만이 어, 샘 알트만이 저는 이제 원자력 관련 기업에 투자를 했다는 걸 한번 눈여겨보셔야 되는데, 대세적으로는 지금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 전력, 반도체 이걸 복합적으로 같이 보시는 게 좋겠고, 어, 제가, 어, 지금 잠깐 설명드리면 우리나라에서 지금 이피에스 상향 베팅, 미국향 수출주도 헬스케어 아이티 선호하는데, 지금 최근에 보면은, 어, 우리나라에 보시면은 어, 수출 통계를 보면은 화장품하고요, 엠씨피, 엠씨피라는 게 이제 대표적인 기업이 뭐 심텍 같은 회사일 수 있고, 에스에스디 이런 이제 반도체 낸드 이런 쪽이 어 지금 수출 관점에서 상당히 좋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자, 다시 돌아갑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우리 시장이 왜 이러냐 보면은 포항 석유가스전 오 대 궁금증 보면은, 그러니까 이제 최근에 이제 한국가스공사다, 에스케이가스다, 뭐 제가 이제 우린 피티에스도 얘기했었는데 포스코 인터내셔널 이런 기업들이 단기적인 매수 수요가 들어왔다는 게 인상적인데, 저는 이거는 테마주 형태로 오르는 거라고 봐요. 그러니까 이게 전 백 퍼센트 테마야 이 얘기가 아니고요. 사실 여러, 자, 다시 돌아갑니다. 다시 돌아갑니다. 여러분들이 대한전선이 오르려면 결국 이런 데서 매수세가 부족해지고 다시 대한전선 같은 게 반등이 나와야 되는데, 그런 점을 기대했을 때 지금 가능성이 있냐 했을 때는 외국인들은 매수를 하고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외국인들은 대한전선을 매수하고 있고 엘에스도 매수하고 있습니다. 구조적으로 구리 가격은 폭락이 나오기 어렵습니다. 어, 짝 고점을 신고가를 경신하고 단기 조정 구간에 들어갔을 뿐이에요. 그래서 자, 다시 보시면은 지금 구리 가격이 과연 구리 가격이 최근에 이제 보시면은 조금 조금씩 떨어졌는데 신고가 갱신하고, 그럼 과연 여기 어 그쵸? 만 이하로 떨어졌다가 반등을 할 것인지 아니면 어 여기서 계속 떨어질 것인지, 저는 이제 반등을 한다고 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구리 가격이 신고가를 경신했을 때 대한전선을 사시는 분들은 그쵸? 이거 이 주식 투자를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자, 다시 돌아갑니다. 제가 만 구천 원, 이만 원일 때는 여기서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나면 물리면 굉장히 고통스럽다는 얘기를 분명히 해드렸었습니다. 그때 저, 아, 저한테 막 비아냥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그래서 뭐 대한전선은 못 올라간다고 네가 얘기하는데 왜 영상을 올렸냐는 둥 뭐 그렇습니다. 저는 대한전선이 만 오천 원과 만 육천팔백 원에서 지지하고 올라갈 거라고 분명히 얘기 드리고 있고, 제가 지금 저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 솔직히 말씀드리면 최근에 현대차 매수하라고 해서 바로 수익이 났는데요. 현대차도 이십삼만 원 이하에서 분명히 매수하라고 그때 얘기를 계속 드렸는데 이십삼만 원에서 매수하면 진짜 수익이 날까요? 이십삼만 원 샀는데 물렸어요. 어떡해요? 막 그런 분들 계세요. 이십삼만 원 사가지고 마이너스 뭐 칠 퍼센트 팔 퍼센트 물리는 게 뭐 힘들다 하면요. 주식, 주식이라는 거는 변동성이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대세적으로 크게 갈 종목을 사는 게 좋은 거지. 어, 이, 가령 제가 엘에스라는 종목을 매수하라고 했을 때 보면은 그때 이월, 삼월, 사월 그때 엘에스, 엘에스일렉트릭 대세적으로 크게 갑니다 얘기하면서 바닥권에서 일단 박스권을 돌파했고요. 거래대금이 이천억대 터졌습니다. 그리고 엘에스일렉트릭은 지금 전력 관련해서 어, 지금 미국 exposure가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동안 미국 exposure가 없었기 때문에 효, 에이치디 현대일렉 대비해서 엘에스일렉트릭은 상당히 주가 흐름이 안 좋았었습니다. 지난 몇 달간. 근데 엘에스일렉트릭은 삼월 달부터 올라갑니다. 그래서 엘에스일렉트릭 매수하라고 했었죠. 그렇죠? 그런데 엘에스일렉트릭 어떻게 됐습니까? 제가 이월, 삼월, 사월 계속 엘에스일렉트릭, 엘에스 계속 매수하라고 했는데 지금 어떻게 됐죠? 굉장히 크게 올라갔죠. 그래서 선생님들이 지금 한번 고민해 보시면은 대한전선이 지금 과연 올라갈 것이냐 내려갈 것이냐, 이거 중요, 중요하기보다 과연 어디서 매수 타점을 맞출 것이냐, 이거에 대해서 한번 관심을 가져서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대한전선이 어, 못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다만 저는 상대적으로는 변동성이 적은 엘에스가 조금 더 낫다고 보는데, 엠에스시아이 이제 어, 관련 편입 관련해서 이슈가 터지면은 지금 십오만 원 이하, 그러니까 저는 이제 십오만 원 이하에서 십삼만 원까지 해서는 분할 매수하면은 이거 여기서는 단기로 수익이 날 확률은 있다고는 봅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래요. 대한전선의 피비알이 이 배입니다. 대한전선의 피비알 전혀 중요하지 않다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대한전선의 피비알이 전혀 중요하지 않다면은 이 역사적 통계도 맞지 않아야 되는데 한 번씩은 맞다는 게 인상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이라는 거는 한 번씩 버블일 때는 항상 예상 피이알 또는 피비알 밴드를 보고 이제 고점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거에 따라서 확률 베팅을 하는 거예요. 외국인 기관 투자자들 또한 여러분들이 기준이란 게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기준. 기준이란 건 향후 실적 전망이라든지, 그리고 현재 피비알이라든지 향후 예상 피이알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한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대한전선의 피비알의 기준은 평균 버블이 발생할 때가 네 배, 다섯 배 수준이었고, 현재 피비알은 대한전선이 이 점 공이다. 그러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만 오천 원과 만 사천팔, 만 오천 원과 만 육천팔백 원 라인에서는 지지를 하고, 이게 삼만 원을 향해 갈 확률도 일부 있는 건 사실이죠. 근데 저는 대한전선보다 상대적으로는 엘에스를 사는 게 조금 더 낫다고 보는데, 대한전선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어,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계속 말씀드리는데요. 얼굴이 있는 전문가의, 전문가의 영상을 어, 여러분들 아주 어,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는 이제 수소, 원자력 이런 쪽이요. 지금 한 하루 이틀 걸쳐서는 지금 지지를 할 확률이 높다고는 봅니다. 그래서 자, 다시 돌아갑니다. 지금 사실 투, 두산퓨얼셀이라든지 범한퓨얼셀, 에스퓨얼셀은 일, 삼 거래일 안에 지지를 하고 반등을 할 확률이 매우 높아졌어요. 매우 매우 높아졌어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이제 눌림목이 생길 만큼 생겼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어, 더 조정을 보이거나 아니면 횡보를 하거나 이렇다면은 매수를 하면은 수익이 날 확률이 높고, 장기적으로도 저는 지금 사실 이제 석유, 석유가스 뭐 관련해서 이런 쪽도 테마주 형태로 계속 오를 수 있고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 있겠죠. 한국가스공사가다, 에스케이가스다 이런 주식들이 굉장히 크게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그러니까 이제 보시면 에스케이가스의 엔씨씨 등을 운용한 어, 석화업계는 도움이 될 수 있고, 특히 에스케이가스는 엘엔지 관련해서 어, 이미, 이미 이 주식이 향후에 이제 우리나라 그 전 세계적으로 전력 인프라는 결국에는 에너지가 필요한데, 에너지는 현실적으로는 원자력과 천연가스가 어, 압도적으로 필요하고, 물론 이제 태양광과 풍력도 필요하지만 그럼으로써 이에스에스가 필요하고, 어, 이제 한중 엔씨에스라는 이에스에스 관련 기업이 어, 이 기업이 상장을 하면은 그런 어, 관련주가 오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피엔티 같은 경우는 분명히 제 거 영상, 제 거 영상 한번 유튜브 영상 한번 꼭 보세요. 제가 오월 이십구일 영상에서 분명히 오만 칠천오백 원에서 피엔티가 반등을 시도할 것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굉장히 크게 올라가죠. 그죠? 그러니까 주식을 여러분들이 한, 항상 발굴할 때는 뭐가 핵심이냐면은 기업 분석이 핵심이지만, 기업 분석이라는 건 심플하게 최근 분기 실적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얼마큼 늘어났냐, 이게 중요합니다. 여기서 보시면 피엔티가 두 배 가까이 늘어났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늘어난 어떤 이에스에스 관련주를 매수해 놓으면은 큰 수익이 난다는 거죠. 그리고 향후에 실적 전망이 밝은 회사, 그렇죠? 그러면서도 씨이오가 특별히 어, 나쁜 짓 하지 않는 회사, 이런 게 중요합니다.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잖아요. 영상 안에서 얼굴이 없으면은 그 영상은 나쁜 짓을 할 영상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얼굴이 있어야 돼요. 얼굴이. 여러분들 어, 제가 안녕하세요 했을 때 여러분들 사, 서로 그 신뢰라는 게 있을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대한전선을 제가 그러니까 얼굴 내밀고 막 이런 데서 내릴 수도 있습니다 해놓으면요, 어, 여러분들 이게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솔직히 대한전선 주주들한테 아, 이 주식 내릴 수도 있어요 하면 대한 누가 좋아하겠어요. 근데 얼굴 대미고 제가 그, 그 얘기를 하는 거는 제 입장에선 굉장히 큰 리스크입니다. 그렇죠? 너 때문에 내린 거 아니야? 막 이러실 수도 있잖아요. 제가 제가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작년 시월, 작년 구, 팔월 구월부터 이오테크닉스 처음에 매수하라고 했을 때부터, 그렇죠? 이게 이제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유의미한 상승이 나왔고, 보통 이런 상승 속에서 이게 향후의 전망이 좋다면은 눌림목이 생긴 다음에 대세적으로 크게 오른다, 몇 달간. 근데 그게 뭐냐면은 에코프로가 하락, 에코프로가 이제 더 이상 오르지 못할 것이라는 얘기를 작년 팔월부터 했어요. 이유는 뭐냐면은 보통 이렇게 어 이제 주도주였잖아요. 작년 여름까지. 이게 이제 백 배 올라갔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부터 이때도 실적이 좋았을 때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여기서도 거의 열다섯 배 올라갔는데, 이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왜 제가 팔월, 작년 팔월부터 안 좋다고 봤었냐면은 실적이 안 좋게 나올 확률이 매우 높고, 실제로 작년 이십삼 년 삼 분기부터는 어닝 쇼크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에코프로 주주분들은 막 강성 주주들이니까 에코프로가 신이잖아요. 종교고. 그러니까 막, 어, 저 같은 사람이 에코프로 안 좋다고 얘기하면 막 욕할 수 있잖아요. 근데 저, 제가 틀린 얘기를 하면 안 되잖아요. 제 입장에서는. 그쵸? 그렇잖아요. 제가 막 여러분들 기분 좋게 에코프로는 무조건 갑니다. 이거 무조건 이백만 원 갑니다. 백만 원 갑니다. 대충 지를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뭐 어떤, 어떤 여러분들 기준이란 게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기준. 그죠? 그 기준이라는 건 무엇이냐면은 여러 가지 통계에 의해서 과연 이 기준이 합당한가에 대해서 우리 분석을 같이 해볼 수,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계속 말씀드리는데요. 지금 최근 에이아이 인프라보다 전력주들의 강세가 두드러졌는데, 근 몇 달간 에이아이 인프라보다 전력이 강세인 이유는 과연 뭐, 무엇이었을까? 그러니까 지금 사실 드러컨밀러, 드러컨밀러 같은 경우도, 그렇죠? 드러켄밀, 드러켄밀러인가요? 아무튼 제가 발음이 안 좋아서 드러컨밀러 같은 경우, 밀러 같은 경우도 엔비디아 매도하고 프리포트 맥모란하고 플-, 플루언스 에너지, 그래서 이제 이에스에스 관련주, 그리고 구리 관련주, 뭐 그런 회사들, 에너지 관련주를 매수했다는 거죠. 최근에 며칠 동안은 에너지 관련주들이 상당히 안 좋으면서 원자력 또한 내리, 내렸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원자력 관련주 중에 우진이라는 기업 한번 눈여겨보시면은 이런 기업들 굉장히 급등 가능성이 있는, 어, 관련, 어, 주목, 종목이라고 보시면 좋겠고, 다만 이제 소형주기 때문에 저는 상대적으로는 이 우랑 우진, 우진보다는 대형주를 관심 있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 저희 빅데이터클럽 멤버십에서는 사실 이제 분기 실적 기준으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두 배가 된 기업, 그런 기업을 지금, 어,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제가 이제 자한테크놀로지 이 점 오 배 수익 내드렸고, 세방전지도 큰 수익 내드렸고, 제가 당시 현대차와 세방전지를 같이 매수했을 때 큰 수익이 난다 말씀을 분명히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고영도 뭐 말씀드리지만 두 배, 제주반도체는 거의 뭐 제주반도체 제가 아버지였죠, 한동안은. 그죠? 자, 그렇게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 지금 상대적으로 어, 박스권 돌파하면서 눌림목이 생기고 있는 이런 종목들을 같이 매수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은데, 대한전선도 어, 아자아자 화이팅이라고 외쳐, 외치고 싶고, 저는 대한전선이 여기서 끝이다, 저는 이건 아니고 눌림목이 하루 또는 삼 거래일간, 향후 삼 거래일간은 지지할 것이 어, 조금 분명하라고, 분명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데이터상으로는 그래요. 근데 이제 과연 지금 어 저는 이제 이에스에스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고, 에이아이 전용 서버 건설로 창출되는 전력 수요량 전망을 보면은 이십오 년부터 이십칠 년까지, 그죠? 수요량이 근 이 년 만에 어 뭐 열다섯 배 정도 올라간다. 그래서 지금 사실은 전력이 지금, 지금 수준이 버블이다라고 보기엔 좀 어렵고, 물론 이제 일진전기다 제룡전기 올라간 거 보면은 버블 느낌이 나죠. 안 날 수가 있습니까? 이런 소형주들이 엄청 크게 올라갔는데, 그죠? 막 엄청 크게 올라갔잖아요. 버블 느낌은 나죠. 그렇지만 어 지금 상대적으로 구리 가격이 여기서 반등을 한다면은 빠르게 엘에스 같은 종목도 빠르게 어 십삼만 원과 십오만 원 사이에서는 지지를 하고 반등을 할 확률도 있고, 저는 이 종목을 분명히 이월 달에 강력하게 이월 달에 내내 한 달 동안 매수하라고 했고, 사월 내내 십이만 원에서 매수하라고 했던 사람입니다. 실제로 매수 단가를 이렇게 이렇게 드렸고요. 그죠? 오늘 저희 빅데이터 클럽도 수익 축제하는데 오늘 단타 수익 인증합니다. 칠십오만 팔천 원 버셨고 십사만 이천 원. 그리고 선비님 덕분에 많은 수익 감사합니다. 삼십일만 원, 백오십만 원, 칠십만 원, 칠십이만 원. 한국콜마하고 특히 현대차 같은 경우를 어, 집중적으로 교육시켜 드렸었는데 수익이 나셨죠. 육십칠만 구천 원, 현대차 피엔티 백팔십만 원 수익 나셨고요. 그리고 이제 어, 수익 좀 올려드려요. 선배님이 알려주신 대로 원전 관련주 공부하다 우리 기술로 오늘 조금 수익 내서 대명에너지 매수해놓고 기다려요. 대명에너지도 지금 흐름 좋습니다. 앞으로 어, 계속해서 상승할 거라고 보고, 한국 사람들 성격 다들 급하시죠. 사실 이제 가입하자마자 수익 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 대다수의 상황이 아, 매수해서 한 일주일 이후 수익이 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한국콜마 같은 경우도 매수하자마자 바로 수익이 난 게 아니에요. 여기서 봐서 이만큼 수익 나서 매도한 게 아니고 계속 매수하라고 했고, 여기서 또 매수하라고 했고, 여기서 매도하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게 매수해서 바로 수익이 나기보다 더 큰 수익을 위해서 충분히 매집을 하는 게 중요하죠. 기다리는 인내를 또 배워야 함을 느껴봅니다. 오월 마지막 날 수익으로 마감하게 되어 너무 기쁩니다. 유월도 이에스에스 원자력 선빈 조언대로 심층 공부할 생각입니다. 다음날 마감 영상이 저는 제일 큰 도움이 돼요. 그걸 안 보는 회원분들도 계실 듯 해요. 저도 처음에는 게을러서 잘 안 보았는데 지금은 후회가 돼요. 꼭 보시는 걸 추천해줘요.
추천해요. 제 경험상으로 유월은 어, 이 어려운 주식장에 빛이 돼주시는 선비님들 감사드리고 유월에 수익이 많이 내서 글 올릴게요. 우리 모두 성투합시다.